안녕하세요 여러분, 포리사랑입니다. 오늘은요, 운명의 전설이라고 제가 했던 건데 그냥 다시 하려고 그냥 가져왔습니다. 이어서 여기 하면 됩니다. 내가 뭘 물어봤는데 이거 있잖아요, 더빙 있거든요. 할게요.
고통스러워. 나는 이곳에 벗어나야 한다. 뭔가 의문은 쌓여가고 끝은 보이지 않는다. 알겠다.
그리고 더빙 안 되고 제가 하겠습니다. 고맙네 잘머니. 덕분에 나와 임무를 수행할 수 있었어. 저 위에 무엇이 기다리고 있을지 소름 끼치는 건 무엇이 있을까요? 그것은 이 몸도 알 수가 없다. 하지만 확실한 건 쿠에 이럴 수가. 이곳을 빠져나가자. 위험해.